핫바지고에서 온
핫바지?
김종민이라 그래. 여기 다 내 선배들이고 형들이야. 근데 니들한테 반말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왔어.
오.
나도.
어?
어색한.
뭘 봐? 뭘 봐?
누굴 보고 얘기하는 거야?
나 누구한테 하는 거야?
종민아 잘 지냈나?
잘 지냈지.
야, 근데 말 한마디도 안 해도 종민이 너무 잘 어울리지. 저 여자 백 들고 있는 거. 진짜 하늘이 내린 배역이다. 정말 그거는.
종민이 빨리 적응 안 할래?
아, 예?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 거야?
하고 있어.
종민아, 괜찮지?
적응하라고 친구야.
그래, 이게 옛날에 호동이 형이랑 방송했던 사람은 반말을 쉽게 못 하더라고.
이름 쉽게 그냥 불러봐.
일단 호동아 먼저 해봐라. 호동아.
아니, 진짜 괜찮아. 진짜 편해, 호동아.
그래.
진짜 편해.
호동아 안녕 해봐.
막 갈기라.
안녕?
귀여워.
종민아 잘 지냈나?
잘 지냈지.
엄마.
와가지고 호동이 볼 한번 이렇게 해줘봐. 귀엽다고.
그래, 내 이미지 좋아질 거 아이가?
아마
내일 좀 괴롭혀야.
그래, 가서 해.
가서 호동이.
사람들이 아이고 우리 호동이 오빠 불쌍해요 해서 좋아할 거 아이가?
아유 귀엽다 이렇게 한번 해줘.
아니, 괜찮아. 아무렇지도 않은데?
해봐봐 그래도.
해봐.
언제 해볼 거야? 해봐. 지금 종민 쌓인 거 많았는데.
빨리 오나 씨. 빨리 오나 씨. 빨리. 천천히 오지 말고.
오랜만이다, 진짜로. 오랜만이다, 진짜로.
쌓인 게 많지 뭐.
종민 쌓인 거 많았는데.
나만 아는 강호동의 비밀은 뭘까? 나도 이거 보고 굉장히 신기했었어.
뭐를?
강호동은 여자다.
와, 창의적인데?
진짜 호미인 거 아니야, 호미?
오빠야.
아니 왜냐면 진짜
어딜 봐. 안 기분 나빠.
정답.
먹는 거와 관련은 있어.
아.
먹는 거랑 관련된
아니, 나랑 같이 둘이 있었는데 그러고 있더라고.
아, 정답.
깜짝 놀랐어.
밥 먹고 와서 또 먹는 거 말하는 거 아니야?
아, 동물 얘기.
정답.
동물 이런 거 봤어 나.
되새김질. 되새김질을 하고 먹는 거지. 밥을 먹고 남들이 볼까 봐.
그랬다가 또 먹는다고.
그치, 그치. 아니, 토하고 먹는 거야. 토하고 먹는 거야.
낙타처럼?
더 먹고 싶어서 토하고 먹는 거야.
토하고 와서 또 먹는다. 토하고 와서 또 먹는다.
그걸 토까지 해.
아, 근데 경훈아, 나 저기 종민아 나도 본 거 같다. 토하고 왔는데.
종민아 너도 본 적 있지 않아?
또 되새김질하네 또.
야 종민아.
진짜 너 한번 웃기라 뻥치면 안 돼.
아, 진짜야. 형 기억 안 나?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자고.
거기 있잖아, 주방. 거기 가서 화장실 갔다 온 거야. 뭐가 그냥 토하고 왔대. 그거 또 먹는 거야, 계속. 이게 소화가 돼야 되는데, 소화가 돼야지 밑으로 버리고 다시 먹어야 되는데, 버릴 시간이 없는 거야. 소화가 안 되니까 계속 넣은 거야. 그렇게 나오면 나와야 되니까 일로 나온 거지.
또 먹는 거지 와갖고.
진짜 돼지.
아니 내 이게 주제로 된다는 게 진짜 짜증이 난다 나는. 아 진짜
발언권 없고요. 다음 문제 바로 주세요.
네.
어쨌든 강호동은 토하고 먹는다.
아, 진짜 웃긴다.
내가 아는 민경훈의 비밀은 뭘까?
아니 잠깐만. 우리 잘 모르잖아.
이젠
그러니까 내가 보는 시각에서 얘는 어떨 거야라는 거야.
아, 그 두 번 안에.
어.
헐.
내가 느낀 거야, 그냥.
아, 정답. 나랑 비슷하다.
정답.
아 진짜? 나 이거 나 맞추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선우랑 니네들이 좀 약간 비슷해 보였어 그냥.
소위 말해서
왜? 궁금해.
아니 소위 말해서 내 과다.
어, 내 과다.
왜?
그러니까 왜? 궁금했어.
그 겉은 멀쩡하게 생겼는데 좀 뭔가 떨어지는 것 같아. 진짜.
엄마는
야 니네들이 약간 다른데?
아니 그걸 어떻게 두 번 보고 알아 그거를?
야, 단번에 알아보여. 야, 우리 과는 다 알아.
아 그래?
아 그래? 동족끼리는 한 번에 알아보는 거야. 야 그냥 딱 네 과란 거 알겠어?
눈만 봐도 알아.
아.
정민이 과들은 딱 보여?
다 보이지. 어, 난 아니 있지. 사실 호동이랑 방송도 오래 하고 오래 했었잖아. 근데 인생을 돌아볼 수 있는 어떤 그런 계기가 된 말이 있었거든.
호동이한테.
어.
뭐라고 했는데?
호동이가 예전에 그 연애 편지 할 때야. 후배가 늦은 거야. 후배가 늦었는데 죄송하다는 인사도 안 하고 그냥 막 돌아다니는 거야.
야, 큰일 났다.
이거는 좀 그래도 호동 형이 있는데.
호동 형이 있는데.
호동이 가만히 있는 거야. 내가 그래서 호동이한테 호동아, 어? 너 왜 뭐라 안 해?
뭐라 안 하냐?
아, 그러면 내가 뭐라고 해주겠다. 나보다 후배니까. 그럼 뭐라고 해야 되니까 내가 뭐라고 하겠다. 근데 호동이가 딱 한마디 하더라고.
뭐라고?
너도 그랬어. <laughs> 너도 그랬어.
그게 대단한 게 있는 줄 알았다. 정말.
그 신인이 경훈이야?
혹시?
왜냐면 경훈이도 연애 편지 나왔었으니까.
어 맞아. 경훈이 그럴 수 있어.
아니야, 없었을 거야.
얘 덤볐으면 그냥 얼굴 돌아가서 인생을 돌아보게 그냥 만들지. 조심했어야 됐어.
신지가 난 몇 번 찾아왔어.
찾았다고?
참다 참다가 이런 황소 고집을 처음 본다는 거야. 대상 받고 3년 전부터인가 혼자서 그 유튜브를 보더라고.
맞아.
혼자서 발성 연습을 해.
맞아.
그 처음에는 기특하고 재밌는데 야 그것도 한 1년 연달아 질리잖아.
그렇지.
나는 가요제 출신이고 오디션을 봐서 가수가 된 입장이잖아. 쉽게 이야기하면 공채잖아.
<laughs>
이 사람은 특채잖아.
그치 그치.
그런데 어느 순간 그 노래에 욕심이 생기고 나서부터 발성이나 창법이나 호흡이나 이런 거를 유튜브에서 배웠어. 그리고 나한테 계속 신지야 노래할 때는 이렇게 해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고.
이미 신지는 노래 잘하기로 정평이
신지한테.
그러니까 너무 나를 너무 잔소리를 너무 하는 거야. 그래서 지방에 행사를 하러 갈 때마다 갈 때 올 때 잠도 안 자요. 내가 자잖아? 자는 척하지 말고 일어나라고 깨운다? 계속. 그래서 내가 차를 따로 타겠다고 했어. 그 정도로 심해.
근데 네가 뭔데 갑자기 노래 욕심을 내기 시작했어?
가수니까.
그러면 예를 들어서 노래 연습을 하고 난 후에 이렇게 그 노래 한 곡을 완성할 때 종민이 파트가 많이 늘었어?
이번에 특히 타이틀곡에서는 후렴구와 마지막 후렴구를 연결해주는 부분을 브릿지라고 하잖아. 그 부분은 사실 항상 내가 했었어. 근데 거기를 종민이가 했어.
브릿지라고 해서.
무슨 깡으로 네가 한 거야? 아니 우리가 보통 코요태 노래를 들으면 앞에 소절 이렇게 도입부에 종민이가 살짝 했다가 그 다음부터 랩 중간에 랩하고 나머지 노래는 신지가 다 하는 이 패턴이잖아.
그치, A 파트. 그렇지.
그게 우리가 좋아해요. 그걸 좋아해요. 네가 마지막에 왜 부르는데? 많은 대중이 그걸 좋아한다고.
신지 목소리 들으려고 앨범 사는데 중간에 빽가 형 랩 있고.
왠지 아니 제가 이상한 신념이 생겼어. 그래서 내가
무슨 책을 본 거야.
그래서 노래는 늘었어?
조금 늘면서 어중간해졌어.
야, 너 어떻게 이렇게 다 왔어?
차라리 옛날에는 개성이라도 있었는데.
그러니까.
전직 도사님이었잖아.
어중간하게 늘면서.
사실 엄청 많이 늘었고 발성도 굉장히 종민이가 그 전보다는 시원하게 소리를 밖으로 낼 줄은 알아. 그런데 이제 사람이 목을 풀 때는 스타일이 다 다르잖아. 그래서 나는 가만히 있으면 너 왜 목 안 풀어? 진짜 목 풀어. 너 그렇게 하면 안 돼. 항상 얘기해. 진짜 너무 얘기해. 근데 종민이 목을 엄청 풀어. 카메라 리허설까지 잘해. 본 녹화에서 목이 쉬어서 음이 플랫된 상태로 쭉 가.
계속 떨어지는구나. 그거 너무 풀어도 안 좋아.
아니 근데 대체 목을 어떻게 풀길래?
응? 도레미파솔라시 도레미파솔라시.
음이 하나도 안 맞는데?
음은 중요하지 않아. 내 목 푸는 게 중요하지.
그래, 이런 스타일인 거야.
아니 종민이 예능 대상에 빛나는 우리 김종민이 어디서나 예능 그렇게 잘하면서 아는 형님 나오는 게 부담스럽다고 그랬어.
아 처음에 부담스러웠지.
그래?
예전에 우리 또 친한 형들이 있고 그리고 호동이하고 또 우리 수근이 형이 있었잖아. 형들이 내가 좀 민폐를 끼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에이, 우리한테.
아니, 그러니까
근데 예를 들면은 종민이는 대상을 받은 사람이고 호동이는 최근 상 받은 상은 뭐 개기염상, 우정상.
그럼. 어디서 이관왕인데.
그래도 저기는 대상이잖아. 연예 대상이잖아.
호동이 형 어머니께서는 그 두 개 상 엄청 좋아하신대.
우리 아들 장하다고 뭐 아이고 장하다 우리 아들.
나 이 얘기 듣고 나 진짜 감동받았어.
전화 오셨는데.
그래서 아형을 사실은 내가 너무 좋아한단 말이야. 근데 종민이가 너무 옆에서 부담스러워하는 걸 보니까 사실은 우리는 완전체로 아는 형님에 못 나올 거라고 생각했어, 나는. 왜냐면 굉장히 어려워했어, 이 프로그램을.
옛날부터 다 섭외가 때릴 뻔하면 종민이가 틀고 틀고 했거든.
내가?
네가
코요태 셋이 빽가 형, 신진호 다 모시고 싶다고 했는데 형이 야, 나 대상 받은 사람인데 내가 안 나가겠다는데.
아니 그때 종민이가 단독으로 나오겠다고.
내가?
야, 나 대상이야.
아, 그런 거였어? 나도 그렇게 들은 것 같은데.
아.
그래, 마음대로 들어라.
아니 근데 이제 대상 받고 난 다음 그때부터 그 다음에부터 이상하게 수근이를 우습게 보고 했어. 자기가 눈빛이 살짝 이렇게 하다 하면서 살짝 이렇게. 수근이 개그에 대해서 애드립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내가 내 인생을 걸고 얘기할 수 있어. 방송 최고의 나는 애드립은 난 수근이 형이라고 생각해. 그 대한민국.
그러면 강호동에 대해서는
위에 있는 거야. 신의 영역이지 사실은.
누가 호동이 형이?
그 수근이 형은 인간계 1등이면 그 위에 이제 사실은
그 정도 아닌데.
그러니까 어떤 면에
아니 근데 이게 약간 말이 되는 게 내가 지금 듣고 보니까 종민이가 정말 애연가였어. 호동이 담배 끊고 끊었어. 사람들이 종민 씨 다시 안 펴요? 호동이 형이 다시 피기 전까지는 나는.
그래 그렇게 약속을 했어.
그러니까. 아 이거는 진짜 좋은 거 배운 거다. 이게 다 금연의 길로.
아 진짜.
그래서 수근이도 그 금연까지 갔다가
아니야, 나는 장훈이 피는 거 보고 더 피거든. 뭔가 자극제가 되잖아, 우리는. 자극제가 되잖아요.
그 정도로 호동이를 맹신해, 종민이가.
와, 아까 형이 얘기한 거 아니야? 잘못된데 꼭 신념 가지면.
가만히 보니 그 신념을 내가 가지기 시작했어. 이상하게 내가 책을 하나 읽은 거야.
이게 상 얘기 나와서 내가 미담 하나 하면 어느 날 호동이 전화가 온 거야. 종미 너 대상 받고 승기 대상 받을 때 전화가 와서 아, 수근아 내 동생들이 대상을 받으니까 상을 받으니까 배 아프다. 형이 받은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다.
야, 배 아프다가
기분이 너무 좋다는 거야. 그런 게 있지.
그래서 같이 밥 먹자고 빨리.
자랑스럽고.
스케줄 잡자고 막 그랬지.